오늘 제가 소개할 곳은 가을이면 노란 은행잎으로 물드는 여주의 보석 같은 장소 강천섬입니다. 화면과 같은 풍경이 보인다면 이제 초입에 들어선 것입니다. 초입에 캠핑장이 있으며 이용 방법은 여주 강천섬 캠핑장 예약 사이트에서 확인해보세요. 캠핑장 규모가 꽤 넓었어요. 여유로운 공간 덕분에 가족 단위나 친구끼리 와도 답답하지 않게 즐길 수 있을 것 같네요. 캠핑장을 지나면 미루나무길과 넓은 잔디광장이 보입니다. 넓게 펼쳐진 잔디광장을 보니 마음이 탁 트이는 느낌이 들지 않나요? 저기 쭉 뻗은 나무가 미루나무예요. 강천섬에서는 은행나무길 다음으로 미루나무길도 정말 유명하답니다. 직접 보시면 정말 이국적인 느낌이 드실 거예요. 강천섬 잔디광장 한쪽에는 조각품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잠시 걸음을 멈추고 작품 하나하나에 빠져보는 것도 좋겠죠? 저기 보이는 두 마리의 큰 소는 짚을 엮어 만든 작품인데요. 마치 진짜 소싸움을 벌이는 듯한 생동감이 느껴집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은행나무길을 걸어볼까요? 초입에도 은행나무들이 있지만 아직 키가 작고 잎도 무성하지 않아요. 하지만 은행나무길 끝으로 가면 갈수록 커다란 은행나무들이 줄지어서 있어서 감탄이 절로 나올 만큼 멋진 풍경이 펼쳐집니다. 바람 소리와 함께 은행나무 잎이 눈처럼 흩날리고 있습니다. 노란 잎들이 하늘에서 춤추듯 흩날리는 모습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흩날리는 은행잎을 잡으려는 아이의 모습이 귀엽습니다. 영상은 못 찍었지만 미루나무 길로 줄지어 지나가는 자전거들이 마치 씨에프의 한 장면 같았답니다. 가을이 되면 강천섬에서의 하루 어떠신가요?